비티비에서 펜트하우스 굿즈가 출시됐다는 소문을 들었어요. 놀라지 마요. 지상파 또는 SBS 월정에 가입하면 펜트하우스 굿즈를 살 수 있대요.
말도 안 돼.
한정판인데 구할 수 있을까요?
걱정 마. 이미 예약했어.
오윤희, 설명해. 예약일이 언제야? 말해!
예약 판매는 유월 십일일부터 지상파 월정액 또는 SBS 월정액 가입하면 살 수 있어. 지금 너만 안 했어.
나만 빼고 예약하다니 나도 갖고 말 거야.
망설이다 놓치면 후회할 거야. 비티비 펜트하우스 한정판 굿즈.
지상파 SBS 월정액 가입하고 펜트하우스 굿즈 구매하자.
펜트하우스 굿즈는 비티비에서 예약 판매 배너를 통해 구입할 수 있어. 굿즈 만나볼 생각에 벌써부터 떨리는군.